안녕하십니까, 채널 스트림텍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스마트폰용 접이식 클램프 마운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단독으로 사용도 가능하고요. 미니 삼각대, 일반적인 삼각대도 가능하지만 미니 삼각대에 마운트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품 박스를 열어서 내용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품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제품을 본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스펀지로 감싸져 있고요. 제품에는 육각 렌치하고 제품 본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 본체는 현재 상당히 접혀 있어서 접이식이기 때문에 상당히 사이즈가 작은 편이고요. 바디는 알루미늄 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이 클램프는 보시는 바와 같이 좌우로 클립을 열어서 고정할 수 있고요. 현재 이 제품의 무게는 116g이 되겠고요. 뒷부분에 4분의 1인치 스크류와 8분의 3인치 스크류를 장착을 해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마운트가 되겠습니다. 이 폭이 5.5cm가 되겠고요. 최대 넓이면 8.5cm까지 가로폭의 스마트폰 크기의 핸드폰을 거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은 단독으로 이렇게 거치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4분의 1인치나 8분의 3인치 스크류가 장착된 미니 삼각대, 일반적인 삼각대에 거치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뒷부분은 지금 육각 렌치로 고정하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제품 박스에서 열어서 지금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돌릴 수가 없습니다. 제품을 돌려서 고요. 클램프를 돌리고 지금 요 육각 렌치 쪽 부분은 딱딱 걸리게끔 90도하고 180도하고 걸리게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나사 부분을 고정을 하면 회전이 되지 않게 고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클램프를 좌우로 벌려서 핸드폰을 거치를 하실 수 있고요. 좌측하고 우측은 히든 타입, 즉 콜드 슈를 갖다가 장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그래서 추가로 콜드 슈를 장착을 하실 수 있는데, 왼쪽과 오른쪽에 이런 형태의 숨겨져 있는 형태의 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후레쉬, 그러니까 조명에 슈를 장착을 하실 수 있거나 추가로 마이크를 슈를 장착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거치대에 스마트폰을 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램프를 좌우로 열고요. 스마트폰을 장착을 해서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도 가능하고요. 사용하시는 삼각대가 있다고 하면, 제가 사용하는 삼각대는 4분의 1인치 스크류로 되어 있는 미니 삼각대인데요. 미니 삼각대에 장착을 해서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핸드폰을 다시 한번 장착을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해서 장착을 하실 수 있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좌우측에 히든 타입의 콜드 슈를 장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왼쪽에는 이런 형태로 장착을 하고요. 오른쪽에는 마이크가 있다고 하면 마이크를 장착을 하고 각도를 조절해서 핸드폰으로 일반 촬영을 하실 경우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일반적으로 이런 형식으로 장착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스마트폰용 접이식 클램프 마운트가 되겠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